할렐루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채우실 2025년 7월 24일 목요일 가득한 기대로 아침 문을 열어봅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시 문영동에 있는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를 섬기는 김광수 목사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끼는 요즘입니다. 말씀이 아닌 것들에 귀를 뺏기고 말씀 같아 보이는 것들에 자꾸만 눈이 갈 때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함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성경을 펴게 되고 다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은 어떠한 기준으로 삶의 여정을 보내고 계십니까? 너무도 멋진 말들의 향연이 펼쳐지는 요즘이지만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사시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 기준이 될 성경 말씀 중 잠언 25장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잠언 통독은 유튜버 체리씨님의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언 25장 후에 이어지는 오늘 아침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오버플로우 무브먼트의 부흥을 다시 노래합니다 입니다. 부흥을 다시 노래합니다. 회복을 다시 간구합니다. 석양이 드리운 듯한 이 땅이지만 주 사랑의 빛 동일하시니 할렐루야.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잠언 25장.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으로 유다왕 히스기야의 율법학자들이 수집한 것이다. 하나님은 이를 숨기는 것을 기뻐하시지만 과학자들은 이를 밝혀내는 것을 기뻐한다. 훌륭한 지도자의 이해력은 수평선과 대양처럼 넓고도 깊다. 은에서 불순물을 제거해야 은세공자가 품질 좋은 잔을 만들 수 있다.
악인을 지도부에서 제거해야 지도부의 권위가 신뢰를 얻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무리해서 세간의 주목을 끌지 말고 우격다짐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마라. 높은 자리에서 강등되는 모욕을 당하느니 낮은 자리에서 높은 자리로 승진하는 것이 낫다. 성급히 결론 짓지 마라. 네가 방금 본 것에는 반드시 무슨 곡절이 있을 것이다. 말다툼을 하다 홧김에 남의 비밀을 들추어내지 마라. 말은 돌고 돌기 마련인지라 아무도 너를 믿지 않게 될 것이다. 제때 나온 알맞은 말은 맞춤 제작한 보석 같고 지혜로운 친구의 때맞춘 책망은 내 손가락에 낀 금반지 같다. 말한 대로 행하는 믿음직한 친구는 찌는 듯한 더위에 마시는 냉수처럼 상쾌하기 그지 없다. 말만 거창하게 하고 아무것도 내놓지 않는 사람은 뭉게뭉게 피어오를 뿐 비를 내리지 않는 구름과 같다. 끈기 있는 설득은 무관심을 깨뜨리고 부드러운 말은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린다. 사탕 한 상자를 받더라도 한 번에 다 먹지 마라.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으면 탈이 나는 법이다. 친구가 생기거든 너무 자주 찾아가서 밉보이지 마라. 시도 때도 없이 찾아가면 친구가 네게 진저리를 칠 것이다. 법정이나 거리에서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요주의 인물이다. 곤경에 처했을 때 배신자를 믿는 것은 치주염이 있는 상태로 이를 악무는 것과 같다. 마음이 무거운 자 앞에서 밝은 노래를 부르는 것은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과 같다. 네 원수가 굶주리고 있는 것을 보면 가서 점심을 사주고 그가 목말라 하면 음료수를 가져다 주어라. 그는 네 관대함에 깜짝 놀랄 테고 하나님께서 너를 돌봐 주실 것이다.
북풍이 험악한 날씨를 몰고 오듯 헐뜯는 혀는 험악한 얼굴을 부른다. 대저택에서 바가지 긁는 배우자와 함께 사는 것보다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에서 홀로 사는 것이 낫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친구가 보내온 편지는 지치고 목마를 때 마시는 냉수와 같다. 나쁜 사람에게 굴복하는 착한 사람은 흐려진 샘과 같고 오염된 우물과 같다. 단 것을 배부르게 먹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고 영예를 지나치게 쌓는 것은 본인에게 좋지 않다. 자제력이 없는 사람은 문과 창이 다 떨어져 나간 집과 같다.
부흥을 다시 노래합니다. 회복을 다시 간구합니다. 석양이 드리운 듯한 이 땅이지만 주 사랑의 빛 동일하시니 진정한 회개 일으키시고 겸손한 갈망 부어주소서. 가난한 모든 맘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의 교회가 회복하게 하소서. 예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을 모든 우상이 무너진 자리마다 향기로운 예배만 가득하게 하늘을 닮은 이 땅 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주의 공의와 사랑이 꽃피우는 주의 나라 이 땅에 이루소서. 부흥을 주소서. 진정한 회개 일으키시며, 진정한 회개 일으키시고 겸손한 갈망 부어주소서. 가난한 모든 맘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의 교회가 회복하게 하소서. 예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을 모든 우상이 무너진 자리마다 향기로운 예배만 가득하게 하늘을 닮은 이 땅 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주의 공의와 사랑이 꽃피우는 주의 나라 이 땅에 이루소서. 부흥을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 주의 교회가 회복하게 하소서. 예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을 모든 우상이 무너진 자리마다 향기로운 예배만 가득하게 하늘을 닮은 이 땅 되게 하소서. 주님의 온전히 이루어지며 주의 공의와 사랑이 꽃피우는 주의 나라 이루소서. 하늘을 닮은 이 땅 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주의 공의와 사랑이 꽃피우는 주의 나라 이 땅에 이루소서. 부흥을 주소서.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 부흥을 주소서.